안녕하세요, 계리몽입니다. 오늘은 평소에 보여드렸던 데일리룩하고 조금 다른 영상을 준비해봤어요. 신발 하나로 돌려 신는 총 7가지 코디를 준비했는데요. 상의 한 벌당 좀 다른 느낌으로 2가지 코디씩 준비했어요. 오늘 신은 신발은 예전에 하울로 보여드렸던 뉴발란스 327이고요. 너무 좋아하는 신발이라서 정말 자주 신고 있는데 마침 제가 요즘 꽂힌 가을 색들하고 되게 잘 어울려서 이번에 같이 촬영해봤어요. 그럼 오늘도 즐겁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코디는 요즘 되게 인기 많은 색감이죠. 연보라, 밝은 민트, 연한 베이지. <laughs> 정말 부드럽고 약간 봄 느낌 나는 코디예요. 근데 저는 봄warm light라서 가을에도 이런 밝은 색을 자주 입거든요. 암튼 원피스는 저번 겨울에 데일리룩으로 보여드렸던 옷인데요. 이런 밝은 민트색이 생각보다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너무 잘 입고 있어요. 그래서 연보라랑 민트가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. 근데 이런 색이 봄뿐만 아니라 가을에도 입으면 포인트가 되고 예뻐서 저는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봄에는 이대로 입으면 될 것 같고 지금 아무래도 추우니까 여기 아우터는 밝은 베이지 톤으로 입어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. 너무 추워 보이지 않게 베이지 계열의 퍼자켓과 함께 매치하고 싶었던 코디입니다. 다음은 아까 보여드렸던 연보라색 가디건에 스커트만 바꿔 입었어요. 근데 스커트만 바꿨는데도 느낌이 확 다르지 않나요? <laughs> 아까는 좀 발랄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좀 더 로맨틱하고 또 하늘하늘한 분위기가 되었어요. 저 염색했는데 혹시 눈치채셨나요? <laughs> 날이 추워진 만큼 톤 다운 염색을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탈색을 계속하다가 이렇게 어둡게 덮으니까 좀 확실히 얼굴이 작아 보이는 느낌? <laughs> 가디건은 언더비에서 구입했는데 진짜 귀엽고 편하게 입기 좋아서 마음에 들어요. 비싸 보이진 않는데, 왜냐면 비싸지 않으니까 당연하게. <laughs> 지난 겨울 봄에도 언더비에서 되게 옷을 많이 사고 데일리룩으로도 좀 자주 보여드렸는데 언더비는 니트랑 원피스를 참 요즘 사람들이 좋아하는 핏하고 특히 색감을 되게 잘 뽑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도 또 사려고 몇 개 장바구니에 넣어놨는데요. 나중에 한번 쇼핑몰 하울 이런 것도 해보고 싶어요. 세 번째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가디건 코디예요. 이 가디건을 프롬비기닝에서 샀는데 너무 많이 입어가지고 좀 너덜너덜해졌어요. 저번에 하울 영상에서 입고 있었던 가디건도 이 가디건이고요. 사실 여기에 되게 차콜색 추리닝 바지 조합도 되게 귀여워서 찍으려고 가져갔는데 까먹었어요. 그래서 이 가디건만 코디가 하나입니다. <laughs> 저는 하나언니에서 구입한 스커트랑 함께 매치했는데요. 이 스커트가 트임이 되게 깊어요. 그래서 다리가 길어 보여서 좋은데 앉을 때 좀 조심해야 돼요. <laughs> 저는 가디건하고 함께 코디했는데 아이보리색 스웨터랑 같이 입어도 되게 이쁘더라고요. 기장을 줄여야 되는데 귀찮아서 못 줄이고 있어갖고. <laughs> 암튼 이 코디에 되게 라이더 자켓 박시하게 입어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 니트도 언더비에서 구입한 건데요. 제가 요즘 민트색에 엄청 꽂혀가지고 되게 민트가 많네요. <laughs> 저는 가을 겨울에 반팔 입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제가 팔뚝살이 좀 있는 편인데 반팔을 입으면 아우터를 입었을 때 팔뚝이랑 어깨도 안 끼고 되게 편하더라고요. 아무튼 민트랑 핑크 조합이 무조건 성공적이라 핑크색 바지랑 함께 매치했는데요. 지금은 이렇게 바지를 접어 입으면 양말을 꼭 긴 거 신어야겠죠? 여러모로 좋아하는 색감, 좋아하는 핏이 코디였어요. 지금 보여드릴 코디는 반팔 니트의 롱스커트 조합인데 이 코디도 너무 좋아요. 역시 처음에 보여드린 코디가 되게 캐주얼한 느낌이었다면 이건 같은 니트인데도 되게 차분한 분위기가 있죠. 이 니트가 크롭 기장이라서 다리가 좀 길어 보이는 만큼 대신 엉덩이나 허벅지 라인이 커버되진 않아요. 이 부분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께는 좀 비추드릴게요. 코디에는 체크 자켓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아무래도 코트보다는 자켓류가 더 귀엽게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이 가방은 W 컨셉인가? 구경하다 꽂혀가지고 처음 보는 디자이너 브랜드인데 그냥 질렀거든요. 근데 이거 정보 쓰려고 다시 가봤는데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거의 반값 세일 때리고 있는 거예요. 정뚝 떨어가지고 예쁘긴 예뻐서 추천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원래 로브 스타일이라 해야 되나? 랩 가디건을 되게 좋아해서 마음에 드는 핏을 되게 계속 찾고 있었어요. 근데 이 가디건은 좀 마음에 들다가 아니다가 되게 반복하는 가디건이에요. 일단 퀄리티 자체는 아주 만족스러웠는데 핏이 뭐랄까 박시한 느낌은 없는데 작지는 않고 뭔가 딱 붙는 느낌? 근데 저는 이렇게 딱 떨어지는 울 소재보다는 좀 더 부드럽고 또 포근한 소재가 저랑 잘 어울려서 저에게 100% 어울리는 옷은 아니라 찾아보고 또 하나 더 사려고 해요.
뭐 솔직히 이 코디에는 아무래도 이 신발보다는 제가 가진 뭐 그 까만색 컨버스 플랫폼이나 다른 신발이 어울릴 것 같은데 <laughs> 그냥 끼워 넣어봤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는 호피 나시 원피스에 랩 가디건을 매치해봤어요. 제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제가 나시 원피스에 환장한다는 거 아시죠? <laughs> 지금은 안에 막 목폴라나 티나 입으면 되니까 코디하기 되게 편해요. 암튼 랩 가디건들은 이렇게 브이넥이 되게 깊게 파져 있잖아요. 그래서 나시 원피스에 되게 최적화된 느낌이 있어요. 또 막 이렇게 허리를 묶어서 입으면 되게 좀 더 날씬해 보이고 핏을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매력이에요. 11월 초에 사촌동생 결혼식이 있었는데 그때는 위에서 보여드렸던 밝은 베이지색 실크 치마에 이 가디건을 입었어요. 이렇게 하나쯤 있으면 되게 유용하게 코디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코디는 뭐 아우터를 입는다면 좀 더 박시한 자켓이 어울릴 것 같고요. 아, 그리고 이 코디에도 역시 이 신발보다는 독일군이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또 역시 그냥 끼워 넣었어요. <laughs> 그래도 막 나쁘진 않죠? <laughs> 작년인가? 오르에서 나온 랩 가디건이 사고 싶었는데 20만 원인 거예요. 근데 자켓이나 코트도 아니고 가디건에 20은 오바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참았는데 품절돼서 더 이상 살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더 눈에 밟히고 있습니다. 힝. 저번에 약속드린 대로 일주일 안에 영상 준비했는데 즐겁게 보셨나요? 제 약속을 지킨 것 같아서 아주 매우 뿌듯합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이때는 아직 추울 때가 아니어서 가을 코디 위주로 준비했었는데 여기에 제가 계속 언급했던 아우터들을 맞춰주시면 바로 겨울 코디로 입으실 수 있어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 다들 몸조리 잘하시길 바랄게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녕!